뽀로로. <laughs>
나나나나.
이렇게 하면은, 네, 저는 뽀로로가 보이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아는 동생이랑 짜잔 교환을 했어요. 직교했어요, 직교. 제가 직접 걔네 단지 놀이터에 가가지고 직교를 했는데, 무슨 랩핑지 되게 많이 줬네. 아무도 안 들어오셨어. 우와, 랩핑지 봐요, 여러분. 하나. 이거, 야, 이거 근데 이거 교환을, 이거 공개해도 되지?
뭐를?
이거 랩핑지 모양이나 색깔, 아니, 이거 공개해도 돼?
상관없는데?
공개할게요. 한 장, 두, 네, 잠시만요. 다시. 한 장, 두 장, 세 장,
근데 내가 랩핑지 입은 게 없어서 좀 그래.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줬네요. 일곱 장. 월. 제가 여기도 있거든요. 이것도 아는 애가 줬는데, 제 친구가 줬는데, 여기다 같이 놔두도록 할게요, 제가. 이건 친구가 준 거라 따로 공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너야, 혹시야? 혹시 너야?
어, 나야.
뭐야? 댓글 남겨, 댓글. 안 쓸쓸하게 너가 댓글을 남기면. <laughs>
내가 목소리로 말해주겠다.
자, 여러분. 그리고 액괴. 이거 혹시 너가 직접 만든 액괴니? 아니면 산 액괴니?
내가 만들었어.
오.
근데 느낌이 이상할 수도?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모르겠어.
녹은 듯? 아, 안 녹았다, 안 녹았다.
녹았어? 안 녹았어?
어. 근데 이거 액괴 만든 사람은
손에 좀 달라붙어?
좀 달라붙긴 한데 꽉꽉이는 못할 것 같아.
미안해.
괜찮아. 잘 갖고 놀게. 여기다 물풀 넣으면 되겠다. 소다나 물풀 넣으면 되겠다.
되게 귀엽다, 이거.
<laughs>
마태.
그거 근데 양이 적어. 미안해.
이렇게 팔아, 마태가?
여러분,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 먼저 보기를. 우와, 지퍼팩 되게 많다. 나공, 전공 있는데 전공부터 확인해볼게요.
아, 이거 실시간 키고 영상도 올려야겠다.
그래.
구독, 좋아요 꼭꼭. 오! 네, 설정. 위 안 봐줘도 되겠지만. 랄라랄라라. 이거 어떻게 줬지? 어떻게 접어, 이거?
뭐?
이거 어떻게 접어?
<laughs> 정답은 몰라? 화면을 보여줘봐. 세모로 접어. 반을 접었지. 아니, 그 세모 말고 작은 세모로 접어. 어. 아니, 반대로. 세모를 먼저 접고 그 네모를 접어야 해.
이렇게 세모를 접고.
그 세모 말고 작은 세모. 그 세모 말고!
뭔
그 반대쪽의 세모.
아, 뭔지 알겠다.
어, 그렇게, 그렇게.
안에 넣고.
그 다음 안으로 집어넣는 거야.
그래, 다 저는 나공을 볼게요.
언니만 봐야 돼.
알았어. 잠시만요.
김영이랑
누나 이따가. 문 닫고 가.
소연이 누나는 이따가
네, 여러분, 나공은 잘 봤어요. 사랑해. 나공.
사랑해.
자, 그럼. <gasps> 마스킹 테이프 2개나 줬어. 이거 뭐야?
아, 근데 그거 쓰던 거라서.
괜찮아. 근데 이건 뭐야?
터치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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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죄송합니다.
<laughs>
야, 쓰던 거라도 양 많네.
근데 내가 그런 거라고.
여러 번. 아, 맞다.
아무도 안 들어오네?
여기 마킹. 이거는 교환한 거고, 이거는 아까, 이거는 제 친한 친구 만든 거고. 이건 뭐야?
뭐?
이거.
그냥 언니 쓰라고 빈 거 준 거야.
아, 오케이.
집합백.
이거는 이렇게 접혀 있었네요. 예.
뭐?
이거.
어, 내가 일부러 안 들어가서 접었.
들어가는데?
아, 그래, 미안해.
괜찮아. 자, 우선은 이거 두 장 적고.
어떤 건 두 장이고 어떤 건 세 장일걸?
오! 아, 그래?
두 장인데요?
거의 다 두 장일걸?
그래? 그럼 이거, 우와, 이거 되게 이쁘다. 아, 이렇게 보고.
내가 그거에다 써준 거.
이거 볼게요.
그거는 인스조금이랑 그거야.
응.
그 뭐지?
마태?
아니, 도무송. 내 친구가 도무송이라고 하고 주긴 했는데 그게 도무송이 맞을지는 모르겠어.
너 혹시 친구가 준 거니?
아니, 내가 안 써서. <laughs> 이쁘긴 이쁘지 않아? 아니, 그거 우주 그것만.
맞아, 이거 예쁘다, 이거.
페코 귀엽지?
응. 이렇게.
내가 뭘 줬지? 저거 뒤집어봐. 노란 거.
잠깐만 기다려봐. 우와! 오, 리본!
어.
이건 안 써져 있었으니까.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 스티커야?
뭐?
이거.
모르겠어, 나도. 그냥 써? <laughs>
그래, 그냥 쓸게. 자, 그럼 나는 이렇게 끝냈어, 우선.
끝이야, 내가 준 게?
응.
그렇군. 다시 실시간 킨다고?
아니, 영상을 일단 찍어야 되잖아, 이거. 우리 교환한 거.
어, 어,
그래서 준비를 해놓게. 아까 네가 준 대로, 그냥.
어.
아니, 그냥 영상 찍지 말까?
영상 찍어!
근데 귀찮아, 귀차니즘.
그건 찍지 마. 아니면 이 영상으로 냅둬, 그냥.
그럴까?
그래도 되지 않아? 아이고. 따라라라라라. 내 목소리가 들어가고 있었네.
몰랐니?
몰랐어.
너 들어와 있지?
난 바보였던 걸로. <clears throat>
흐흠, 에헤헴.
언니.
응?
아니야, 그냥. <laughs>
뭐지 얘?
사람. 포장 끝. 뭔데?
페이스톡 할까?
페이스톡 걸어, 어디가?
잠깐만, 나 액괴는?
내 목소리 아직도 들어가고 있어?
응.
아직도?
액괴 실시간에서 만져, 안 만져?
마음대로 해.
만지지 말자.
그래. 화질 안 좋은 건 기분 탓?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